켰어요?
켰는데.
뭐 가다 보면 한 명씩 들어오겠죠.
빡세구만.
힘들구만.
아, 안녕하세요.
잠이 오는구만.
조용해서 이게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아, 네. 수프라 2호기를 구매해서 지금, 아, 여리님 반갑습니다. 잘 들리나요? 지금 저희가 이거 구매 후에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가고 있는데, 이게 등이 안 들어올 줄 몰랐어요. 저희 지금 등이 안 들어온 상태로 약간 미등만 들어오는 상태로 가다 보니까 앞에가 지금 엄청 어두워요. 아, 와이프 방구 소리 엄청 잘 들려요. 맞아요. 지금 완전 유막에 지금 막 뜯어 고쳐야 될 게 오일 경고등 떴다고?
어, 오일 경고등 들어왔다 방금. 어, 떴다 방금 들어왔네.
그러면 이거 오일량이 좀 부족할 수 있는데?
방금 다시 꺼졌네.
아, 이거 막 저희 지금 막 그래서 지금 연식은 93년식 전기형 터보 수동 6단으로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라이터를 켜드려?
새벽 1시 정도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불 켜지 마, 불 켜지 마. <laughs> 눈 따가, 눈 따가. 아, 영상을 엄청 찍을 생각이에요. 버퍼링이 좀 걸릴 것 같아요. 핸드폰으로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스트리밍을 하는 거라서, 예, 버퍼링이 걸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는 지금 차량을 경기도 경기도인가? 의정부에서, 네, 경북 청도로 이동 중입니다.
살려주세요.
지금 새벽 1시 정도는 돼야, 네, 도착할 것 같아요. 키로수가 몇 킬로지? 300킬로?
지금 281km 남았네.
281킬로 남았네요. 지금 한 300킬로 정도 남은 거죠. 네, 청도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빗길이라서 지금 이 차량의 상태가 사실 저희 지금 이게 또 빗길에는 또 취약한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밟고 그렇게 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80km, 70km네.
버킷 시트는 아니고 순정 시트인데, 이거 지금 저희가 이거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쓰레기 봉투를 이렇게 저희가 지금 감아놨어요. 지금 시트가 전부 다 녹아내려서 옷에 다 묻는 바람에 쓰레기 봉투를 저희가 지금 다 감아놓고 이동 중이에요. <laughs> 어느 정도 이제 뜯어 고쳐야 될 줄 아시겠죠? 보시면은. 예, 엄청나게 지금 돈이 좀 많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쓰레기 봉투를 제가 50리터짜리 4개를 공수해 와서 지금 시트에다가 마대자루 에디션 느낌으로 이제 가고 있죠. 예, 맞아요. 엔진 사양은 완전 순정에 이제 뭐 인터쿨러나 이런 것들이 돼 있는 상태고요. 이제 ECU는 옛날 90년대에 사용하던 마인즈라는 이제 튜닝이 조금 돼 있는 ECU인데 요즘 추세하고는 좀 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ECU를 좀 바꿔서 세팅을 좀 해볼 생각이에요. 레카 불러서 가기에는 또 거리도 있고 300km가 넘는 거리다 보니까 저희가 또 실제로 타보면서 이 뭐 차량에 대한 이 또 어느 정도 컨디션을 확인을 좀 해봐야 되기 때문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차는 파핀현주님의 차는 아니고 지금 옆에서 운전하는 동생이 파핀현주님 차를 구매했던 동생이고 지금 이 차가 앞으로 한 달 정도 뒤에 아마 나올 거예요. 이 차는 제가 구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차량이 좌핸들 한 대, 이렇게 우핸들 한 대, 둘 다 이제 6단의 터보 차량이 각각 하나씩 생긴 거죠.
세대.
네, 2J GT가 맞아요. 네, 저희가 이런 내용을 봐야 되기 때문에 뭐 일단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네, 운전도 해보고, 그리고 차량이 일단 고장난 상태에서 제가 구매를 한 거라서 일단 이제 클러치를 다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차가 굴러갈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서 지금 타고 오면서 문제점들을 확인해서 오기 위해서 오늘 타고 내려온 거예요. 뭐 물론 레카로 이렇게 실어서 이렇게 차를 받을 수도 있었는데 상태를 알아야 이제 저도 뭔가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두 대 다 2J죠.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GS300까지 저는 있으니까 지금 6JZ죠. 네, 2JZ가 아니라 6JZ가 돼 있는 상태죠. 동생 옆에 동생까지 합치면 8JZ 정도 되겠죠. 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타보니까, 이 순정의 6단 수동 느낌이 되게 좋아요. 굳이 이걸 튜닝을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망설여지는 느낌은 좀 있네요. 예. 저희 한번 이렇게 서울 올라오면 하루에 막 운전을 800km 정도는 뭐 왕복으로 좀 하다 보니까 익숙하긴 해요. 금액적인 부분은 뭐 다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인데, 고장난 상태에서 뭐 제가 오늘 클러치만 교체하는데 비용이 한 300, 한 65만원, 360 한 얼마 들어갔어요. 예, 차를 고장난 상태에서 제가 차를 뭐 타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수리비를 일단 360이 들어갔어요. 클러치는 순정 사양은 아니고요. 이제 제가 커뮤니티로 해서 투표를 했을 때 튜닝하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셔서, 네, 클러치 사양은 이제 클러치 마스터의 미국 제품인데, 예, 트윈 클러치가 들어갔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비용적인 부분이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예.
안 보여.
저는 일단은, 준영님이 왜 조금 더 좋은 차도 있을 텐데 이런 차를, 수프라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수프라를 지금 누가 들고 있는지 다 알고 있을 정도로 한 국내에서 차주분들의 한 7, 80%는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정도로, 예, 이 차를 구하기가 힘들어요. 조금 더 좋은 차가 과연 있을까 저는 싶어요. 안 팔죠. 대부분 가지고 다 있는 차들이라서, 예, 약간 소장 모드로 들어가다 보니까, 예, 요거는 전기형이니까 이제 일본 버전의 전기형의 약간 장점들이 있긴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메리트도 있고, 일단 터보의 6단 수동 자체가 차량을 구하기가 되게 힘든 차량이라서 제가 그냥 망설이지 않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네, R34도 역시 많이 없어요. 차값도 엄청나게 많이 비싸졌고요. 뭐 서울튜너나 이런 데 보면 그 R34를 구입하신 분의 금액이 들으시면 놀랄 정도로 되게 비싸게 구매를 하셨을 거예요. 네, 빗길 안전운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전하고 있는 건 아니고 동생을 시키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좌핸들 전문이죠. 예, 우핸들은 동생이 타고 다니니까. 예.
아, 그렇죠. 지금 사실 JDM 가격 자체가 또 많이 올랐을 뿐만 아니라 한 제가 10년 전에 비해서 차량들의 개체수 자체가 되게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차량 구하는 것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힘든 상태가 됐고요. 10년 사이에 또 많은 폐차가 많이 나와서 차량의 개체 자체가 많이 줄어버렸죠, 사실. 지금은 수프라 논터보 SZ도 막 1,500만 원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세븐은 요즘에 거의 3천만 원 미만이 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세븐도 약간 매니아틱한 차량이긴 한데 거기도 가격대가 워낙 요즘에 많이 올라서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비가 좀 덜 와야 되는데 비가 계속 오네요.
그래도 좀 줄었어.
기름 게이지는 좀 내려가나? 안 내려가?
아니, 풀인데?
아직. 연비는 괜찮지 않을. 세븐은 가격이 되게 많이 올랐어요. 세븐도 하나 진짜 사놓고 싶었는데 그 정도로 <laughs> 여력은 당시 안 되더라고요. 제 차만 해도. 네, 감사합니다. 내일 정도쯤이면 제가 아마 뭐 영상 하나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전체적으로 차를 가져온 상태라든지 뭐 앞으로 이렇게 교체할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 좀 해서 영상을 지금 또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안 끊겨? 한 열 몇 명 계시. 근데 또 이렇게 안 갈고 탈 수가 있나? 차를 탔는데 물론 밤에 안 타고 낮에만 탔다라고 하면 이해가 되는데 차를 그래도 사람이 어떻게 싹 많이 남았습니다. 도착하려면 한 2시간 반 정도를 가야 돼요.
1km 앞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엄청나게 많이 남았어요.
2010.
500m 앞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운전은 안 해서 동생이 고생하죠.
잠시 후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공조기나 이런 거, 에어 잘 작동하고요.
안전운행하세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차량은 근데 제가 만들어서 판매할 계획으로 가져오는 거라서. 감사합니다.